달려갑니다. 자, 뒤쪽에 있는 포격들을 맞아가면서, 자, 내가 맞아서 죽기 전에 그 전에 달라붙어 주자. 그게 관건이에요. 맵은 아이언 샌드 사막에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투공호님과 또 상대편 아이디가 우리 아빠 백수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너무 슬픈 아이디네요. 맵이 이뻐요. 개인적으로 이 맵 좋아해요. 밝고 밝아서 어, 유닛들 분간하는 게 좀 쉬워요. 예, 가시성이 좋아서 이 맵 그래서 좋아합니다. 자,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자이로콥터 꽤 많이 나왔습니다. 자이로콥터가 다섯 개가, 예, 다섯 카드를 뽑아 들어 주셨네요. 그리고 긴수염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단조롭게 구성을 하긴 하셨는데 뒤쪽에 있는 친구들이 관건이겠죠. 예, 대포가 있고요. 예, 긴수염, 그리고 종사, 선임기술자, 룬군주 이렇게 모셔놨고요. B맨은 이와 반면에서 상당히 좀 많은 로스터를 들고 왔어요. 많은 카드를 갖고 왔어요. 자, 카오스 군견, 겐지, 돼진지 확인이 안 되지만, 그리고 배치 상황 굉장히 좀 정식, 예, 이렇게 좀 드워프가, 예, 우주방어하는 형태이긴 하네요. 이렇게 모아놨다면 정말 사방에서 어떻게든, 예, 뚫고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양각으로 체제를 좀 잡아주셨어요. 고어무리, 그리고 네발고어, 카오스 군견이 배치가 됐고, 반대편 쪽에서는요, 자, 언고어 창병무리들이 있습니다. 언고어무리랑 언고어 창병무리 이런 식으로 배치를 했고, 시작하자마자 헬기로 일단 중앙 쪽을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들어가야 되는 자와 막아야 하는 자들 간의 싸움입니다. 들어가야 하는 자, 하지만 우리 우리 타우록스 달려갑니다. 자, 하지만 타, 지금 뭐 공중에 있는 친구를 공격할 게 없기 때문에, 예, 신나게, 예, 자이로콥터들 유황포 쏘면서 와봐라 와봐라 하고 있죠.
자, 일단 다수의 카오스가 아니죠. 예, 우리 예, B맨들 달려갑니다. 자, 뒤쪽에 있는 포격들을 맞아가면서, 자, 내가 맞아서 죽기 전에 그 전에 달라붙어 주자. 그게 관건이에요. 자, 이걸 막아야 하는 것도 드워프고요. 자, 달라붙어 주면서 싸움 들어갑니다. 자, 일단 왼쪽 좌측에서 바, 예, 부딪혀 주고요. 여기, 여기 카메라가 왜 이래? 예, 이렇게 볼게요. 자, 면상에서 우측에서 카오스 궁녀들도 달라붙어줬고, 자, 왼쪽에서 언고어들도 붙어줍니다. 자, 대포까지 금방 뚫렸거든요. 이제 원큐에 뚫었어요. 자, 꽤나 많은 물량들을 막아내야 되는데 카오스 궁녀들 계속 대포들 괴롭혀 주다가, 아, 이쪽 뒤쪽 카, 이 카메라가 힘들구나, 여기 돌 때문에. 자, 들어왔습니다. 타우록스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난동 한번 피워주죠. 자, 뒤쪽에서 뭐가 이렇게 쏘냐 했는데, 아, 꾸준히 자이로콥터가, 아이고, 자이로콥터에 타우록스 형님, 예, 죽기 전에 달라붙으셨는데 드워프가 너무 단단하죠. 약 던져주고 점점 모랄빵 나면서, 아, 붙었는데 너무나도 단단했던 드워프였습니다. 도망가는데 샤.